스타의 리즈시절 무비 베스트 3, 대망의 1위는 토탈 이클립스의 레오나르도디카프리오입니다. 프랑스 천재 시인 랭보의 일대기를 다룬 영화입니다. 디카프리오는 이 영화에서 뭔가 야성적이고 모성 본능을 자극하는 그리고 독특하고 굉장히 광기 어린 그런 캐릭터를 연기를 했습니다.
외모로 세상을 평정한 어떤 배우였어요.
세기의 꽃미남이라고들 했었죠.
네.
타이타닉이나 로미오와 줄리엣 같은 영화들을 보면 여배우들이 집니다.
야, 미모 대결에서 참 레오나르도디카프리오 연기도 잘하고 참 잘생겼다.
예, 미모 대결로 집니다. 그렇죠.
예.
너무 예뻤죠.
그런 또 디카프리오가 또 최근에는 더 충격과 공포를 전해주고 있죠.
잭 니콜슨인 줄 알았어요. 잭 니콜슨이랑 똑같아요.
<laughs>
입금을 받아야 됩니다.
그 입금의 힘이라는 게 정확히 말하면 뭔가요?
그 캐스팅 되기 이전과 캐스팅된 이후에 몸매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휴잭맨 같은 경우도 평소에는 진짜 허리가 이런 아저씨예요, 그냥.
그러니까 입금이 되면 휴, 잭맨!
울버린!
스타 리즈시절 무비 베스트 3 1위는 바로 해리가샐리를 만났을때 맥 라이언입니다. 친구의 소개로 같은 차를 타게 된 이 두 남녀 해리와 샐리, 이 수년에 걸쳐서 겉으로는 친구였다가 속으로는 또 연인 사이이기도 하면서 오고 가는 두 남녀의 얘기를 그린 영화입니다.
그 당시에는 정말 만인의 연인이었습니다.
15년 동안 그야말로 로맨틱 코미디 최고의 여배우로 군림했었던,
시애틀의 잠 못 이루는 밤, 남자가 사랑할 때, 프렌치 키스 같은 영화까지 90년대 하면 딱 떠오르는 아이콘이었습니다.
네, 굉장히 히트를 치다가 어느 순간 사라져버린,
추락 of 추락이라고 할 수 있었죠.
뭐 시상식에 등장했던 어떤 그 사진 한 장이 보톡스의 요정.
충격과 공포, 매기 라이언.
예, 좀 안타까운 마음이 들어요.
너무나 순식간에 인기가 추락을 해버렸기 때문에 씁쓸한 생각이 들고 약간 애처롭기도 해요.
뭐 지금은 그런 마음이 들지라도 정말 그들의 전성기를 우리 모두 다 기억하고 알고 있기 때문에 영원히 우리 마음속에서 사랑을 받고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듭니다. 자, 지금까지 자체 발광 스타의 리즈시절 무비 베스트 3 저희 함께 했는데요.
예전 기억을 떠올리면서 그런 영화들을 다시 한번 집에서 보시는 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앞으로도 그들이 또 영화 속에서 활발하게 활동하는 모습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화에 대한 지적 혹은 지적인 시선을 전하는 주말N랭킹, 지금까지 저는 오상진이었고요.
네, 저는 김도훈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